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유비벨록스 말씀드립니다. 잘 안 보이죠? 차트상으로. 점 상한가를 찍어서 마무리됐습니다. 사실 지난 주말에 유심 사태, 이 건이 상당한 반향을 불러일으켰고, 근데 유비벨록스 측면에서는 특히 그 이심이란 말이에요. 네, 이심입니다. 지금 현재 그 논점은 그거예요. 이심이 결국 그 대장이다. 네, 이 부분을 나타내주고 있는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네, 점 상한가 찍은 걸로 봐서 유비벨록스가 이번 파동에 총대장이 될 가능성이 높겠다. 네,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자, 지금 이제 점 상한가를 찍었다면 그 이후의 행보는 어떨까? 네, 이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대박주 하나 말씀드리니까 참고하시고요. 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유비벨록스 같은 경우는 장중에 수급이 언제 나오느냐에 결국 그 매매 타임은 결정될 수밖에 없어요. 장중에 판단이 엄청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영상은 좀 느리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도와드리고 있어요. 네, 유비벨록스 입장이라고 꼭 문자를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비벨록스. 자, 여러분 요거 하나만 좀 보실 필요가 있어요. 네, 여기 기사 하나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SK텔레콤에서 내달 중순까지 유심 공급이 어렵기 때문에 이심을 사용한다는 건의 그런 아티클이 나와 있습니다. 특히 여기서 SK텔레콤 같은 경우가 이심을 특별하게 강조를 했죠. 네, 강조를 했습니다. 이게 가장 그 유심 중에 최신 형태라는 거죠. 22년 9월 1일부터 상용화됐고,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결국 이번 유심 사태에 대한은 이심이라는 거죠. 여기 기사에도 나와 있듯이 이심 같은 경우가 진짜 가장 베스트한 대안책이 될 수 있을 것으로 업계는 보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대리점 판매점을 방문할 필요가 없고 요금제에 가입하고 문자 혹은 이메일로 받은 QR코드에 휴대폰에 이심을 내려받으면 되는 겁니다. 그죠? 상당히 그 간편하고, 네, 이 건에 대한 모멘텀이 일단 최대 강점이 될 수 있는 건의 이심건에 대한 재료를 이 기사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이 건의 그 기사나 또 얘기 나오고 있는 것을 보면 결국 이심 관련 업체가 대장일 가능성이 높다. 그럼 유비벨록스가 대장이 될 수밖에 없다. 네, 이 생각을 꼭 하셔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여기서 뭐 외인기관 동향을 우리가 챙길 필요가 없죠. 급등을 만든 그 주가 흐름 자체만 우리가 보면 되는 것이고, 그리고 공매 같은 경우 없는 종목이죠. 거의 없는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한 부담도 없다. 네, 이걸 좀 강조드리고 싶고요. 자, 외인 지분이 5.4% 있기는 있지만 최근에 외인들이 상당히 많이 사가지고 그 물량 파는 그런 패턴은 아닙니다. 네, 그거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외인들의 동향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점상을 찍었는데 왜 매도를 해요? 나중에 매도가 나올 겁니다. 네, 이 부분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시는 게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저는 단적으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되게 이 점상을 찍으면 점상까지 포함해서 그 다음날 또 상, 그리고 그 다음날 정도 물량이 나오거나 또는 그 다음날 물량이 나오는 경우가 일반적입니다. 그러니까 점상의 위력이라는 것은 점상 찍은 날까지 포함해서 최소 3일간은 초급등 시세가 그대로 이어진다고 되게 주식시장에서 많이 증명이 되고 있죠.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4일까지도 시세가 초급등을 계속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흐름으로 본다면 3일간이나 4일간, 그러니까 오늘을 빼면은 2일간이나 3일간 계속 지속적으로 급등을 하고 이제 이런 경우에 마지막 날이 결국 물량이 쏟아질 가능성이 좀 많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우리가 포인트를 갖고 대응하는 게 좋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9,320원이잖아요. 이게 한번 상 찍으면 어떻게 됩니까? 만 한 3,000원 선 정도 되죠. 여기서 또 상 찍으면 4,000원 정도 오르니까 17,000원 정도가 되는 거죠. 그죠? 네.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최소한 일단 17,000원. 그러니까 6,000원부터 출발했으니까 최소한 3더블 정도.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그 다음 날까지. 여기서 또 상을 진다면 22,000원 선 정도 되겠죠. 여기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는 22,000원 선은 6,000원부터 감안하면 4배 시세죠. 그렇게 될 가능성이 좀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요번 파동 9,320원서부터 본다고 한다면 17,000원 또는 최대치 뭐 한 22,000원 선 정도. 네. 그러니까 밑바닥에서부터 생각을 한다면 3배나 4배 정도의 시세, 3더블이나 4더블 정도의 시세는 낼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나. 이렇게 일단 예상이 돼요. 아시겠죠? 다만 이것은 우리가 예상일 뿐이고 실제로 시장의 수급이 주가를 결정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시장의 수급은 변동이 심하잖아요. 그걸 생각하셔야죠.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보완을 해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요 전번으로 유비벨록스라고 문자를 꼭 주세요. 그런 분들에게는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판단을 말씀을 드리고 정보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텔레그램 방도 굉장히 편하시죠? 네, 유비벨록스 입장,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겁니다. 네, 같이 한번 베스트 매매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 말씀드리고요. 네, 문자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죠. 이것도 한번 공략하셔서 큰 시세 한번 내보시기 바랍니다. 네, 저 대박주 말씀드립니다. 대박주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 몇천 프로, 막 10배, 20배 막 이렇게 허황된 말씀을 드리는 대박주는 아니고요. 네, 우리가 한 50% 정도 시세를 낼 수 있고 단기적으로는, 그리고 중기적으로는 100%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하는 대박주입니다. 허황된 대박주에 대한 꿈은 버리는 게 좋고요. 이 종목을 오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주가는 대개 8,000원에서 15,000원 선 정도에 여러분들이 접근하기 좋은 가격대예요. 그리고 변화가 너무 많은 중소형주 일하기보다는 대형주 섹터에서 골랐습니다. 네, 시총은 7천억에서 1조 3천억 정도의 종목이에요. 자본 총계는 한 1조 5천억에서 2조 5천억 정도의 안정적인 구도를 갖고 있는 그런 대박주입니다. 우리가 우량한 종목에서 선택이 좋죠. 네, 그 종목에서 한번 선택을 해봤는데요. 투자 기간은 2 내지 4개월 정도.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핵심은 그럼 뭐냐? 네, 여러분들 뭐 상호관세 이건 때문에 상당히 어려워하십니다. 이 상호관세 악재를 회피할 수 있는 정도의 모멘텀 있는 종목이고요. 여기 나와 있죠? 그리고 대형 정책의 수혜가 있습니다. 초대형 정책인데 좀 이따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안정적이고 그러면서 대박을 내야지, 불안정하면서 대박을 내는 것은 상당히 그 반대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중에서 골라봤어요, 여러분. 자, 먼저 그러면 우리가 주봉 차트부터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죠. 네, 주봉 차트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입니다. 네. 이미 대바닥을 찍고 상승하기 시작하는 초기 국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급등을 해버린 것은 필요가 없어요. 하락에서 상승 전환하는 초기 단계의 종목으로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네, 이런 종목이고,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수급을 우리가 봐야죠. 근데 뭐 외인기관이라든가 이런 메이저 수급이 일단 좋아야 된단 말이에요. 수급을 보면 이런 정도 모습입니다. 이미 초록색의 기관은 매집이 계속 지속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외인 순매수 전환 초기 국면입니다. 여기 보신 바와 같이, 그죠? 네, 외인이 빨간 선이죠. 이제 막 들어오기 시작하는 전환 초기 국면이죠. 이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기관은 계속 매수를 해 들어갈 거고, 외인들이 이제 사기 시작하는 초기 국면이니까 이게 아주 그 아다리가 맞는 거죠, 여러분. 그죠? 네. 그럴 수 있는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다. 네, 요걸 좀 보셔야 되겠고요. 실적을 보면은 자, 여기 좀 흐릿하게 보이지만은 꾸준하게 실적이 정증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특히 그 2022년도 요때죠, 요때. 예, 요때부터 turnaround 흑자 반전해서 이 추세가 계속 지속이 되는 종목입니다. 이렇게 꾸준하게 상승하는 게 좋죠. 그리고 상호 관세의 영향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섹터예요. 그래서 여기에 강점이 있는 것이 지금 현재 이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대선 치르게 되죠, 여러분. 이 대선 관련해서 정책 수혜가, 국가적인 건의 정책 수혜가 나올 겁니다. 예. 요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면 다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리는 거예요. 대선 관련 정책 수혜까지 지금 현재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이걸 크게 기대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주총에서 대변신을 확약을 이미 했습니다. 이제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예전에 그 주주총회 공시에서 주주 환원을 대폭 확대한다는 그런 건에 확약을 했어요. 그리고 지배구조도 대폭 개선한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게 주주 친화적인 모멘텀까지 작용이 되면서 주가를 올릴 만한 거리가 충분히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예. 또 하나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엔화 강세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엔화 패턴이 어떻게 됩니까? 막 이런 정도로 엔달러 환율 대단히 이제 이렇게 하락하고 있죠. 그러니까 엔화 강세가 지금 현재 그 시현이 되고 있다는 얘기인데, 트럼프 들어오고서부터 결국 달러는 좀 약해지고 엔화가 초강세를 보이면서 이건 모멘텀으로 실적이 대폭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엔화 초강세의 강력한 그런 종목이다. 이걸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모멘텀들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가 돼요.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에게 꼭 그 진입 시기, 그리고 비중, 그리고 매도할 때 매도하라. 네, 이런 사인 다 드릴 겁니다. 요 전번으로 대박주라고 꼭 문자를 주세요. 네, 대박주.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진입 시점, 비중, 그리고 매도 시기까지 해서 확실한 수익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요 전번으로 꼭 대박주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